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같이 항상 시장이 흔들릴 때는 언제나 악재 기사를 통해 공포 심리를 형성하여 개미들을 털어내죠. 그리고 이렇게 개미들을 털어내야 진정한 상승의 발판이 마련됩니다. 그래서 현재 리플 상황 어떻습니까? 리플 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모든 코인들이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리플만큼은 크게 올랐다가 또 빠지고 뭔가 이상하죠. 분명히 떨어지는 상황 속에서 크게 올랐던 것은 끌어올리는 주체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와중에 리플이 사라졌다 코인베이스의 보유량이 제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코인베이스가 다 팔았다라는 뜻이겠죠. 누구한테 다 팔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코인베이스의 리플 보유량은 제로다. 이런 것들이 더욱더 리플에 대한 이 공포심리를 가중시키는 가운데, 우리가 이 코인베이스에서 보유량 제로에 대한 현상을 파보면요. 블랙록까지 이어지고, 이 현상이 월가까지 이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그들이 몰래 리플을 매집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9월 중순부터 코인베이스의 리플 보유량은 90%나 급감을 했었고, 이 90%나 급감한 배경에는 대규모 물량 물량 이동이 당연히 존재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뒤에는 9월 21일에 일주일이 안 돼서 코인베이스에서 리플 물량이 95%가 사라졌다는 겁니다. 자, 코인베이스에서의 리플은 지금도 엄청난 거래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리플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래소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그런 코인베이스에서 리플 보유 물량이 제로라는 게 말이 됩니까? 뭔가 의도가 있다는 겁니다. 리플이 거래소에서 개인 또는 기관 투자자의 지갑으로 대규모로 이동했음을 말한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기관 기관 및 소매 구매자들이 얼마나 빨리 리플을 인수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관은 높은 확률로 블랙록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말이죠 이번에 블랙록이 리플 USD로 블랙록의 비들 펀드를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 통합을 발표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이슈냐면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적으로 발표를 했었죠. 블랙록의 비드를 리플 USD로 교환할 수 있게 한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블랙록과 리플의 공식적인 파트너십의 첫 번째 발표인데요. 이 블랙록이 운영하는 비들 펀드가 무엇이냐면 블랙록과 코인베이스랑 손잡고 만든 실물 자산 토큰화 펀드입니다. 블랙록은 코인베이스와 협력하여 실물자산 토큰화를 통해 미국 달러 수익률을 제공하는 블록체인 펀드인 비드를 출시했다는 겁니다. 블랙록이 코인베이스랑 합작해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코인베이스에서 리플이 사라졌다는 것이고요. 먼저 코인베이스는 미국 최초의 CFTC랑 규제를 연계한 무기한 선물을 출시했어요. 그중에는 리플 선물 상장도 포함되어 있었죠. 이게 뜻하는 게 뭐냐면 SEC에서 새로운 현물 ETF 승인 기준을 공개했는데 선물 상장 후 6개월이 지난 코인에 대해 에서는 자동 승인을 해 주겠다 라고 한 겁니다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코인베이스 파생 상품 거래소에서 6개월 이상 선물 상품으로 거래된 코인의 한해서 인데요 자 그럼 답이 나오죠 리플이 코인베이스 선물 상장이 4월에 됐습니다 그럼 이 규정대로 라면 리플 etf 는 6개월이 지난 10월 자동 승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기관 입장에서는 10월 달에 리플 현물 etf 가 자동 승인이 되기 때문에 10월 전 9월이 마지막 기회라는 것이죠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리플이랑 블랙로 이 리플 USD로 비드를 통합시켰고 그런 상황에서 코인베이스에서 리플 물량이 어디론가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는 블랙록과 합작해서 비들 펀드를 만들었고 이 비들 펀드는 리플렛저의 통합이 된다는 것이죠. 결국, 블랙록이 코인베이스를 통해 리플을 매수하고 있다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주장이라는 겁니다. 너무 노골적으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말이죠. 이제 정답은 나왔다는 겁니다. 기관들이 그리고 세계의 대형 은행들이 서로 앞다투어서 리플을 실전 자산으로 채택하고 있고요. 금융시스템도 리플 기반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핵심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리플에 올인하면 되냐라는 건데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 기관 자금은요. 절대로 바보같이 한 종목에만 몰리지 않습니다. 리플이 선두주자라면 리플 뒤를 따르는 관련 후속 코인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제가 대표적인 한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온도파이낸스 에서 출시한 온도코인이 있습니다. 온도코인은요. 최근에 XRP 레저 리플 원장을 기반으로 하는 RWA 국채 상품을 최근에 출시했었는데요. 그런데 이 온도코인은요. 최근에 RWA 시장에 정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대장주이자 핵심 종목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온도코인 같은 경우는요. 리플 RWA, 블랙록이라는 이러한 연관성으로 인해서 1년 만에 초기 상장 대비 무려 4,200%나 올랐고요. 1년 전에 여러분들이 100만 원만 투자했어도 1년 뒤인 지금 4억 2천이 되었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현명한 투자를 하시려면요. 대장주 리플을 포함하되 이런 온도코인 같은 리플 관련 후속코인들을 찾아서 분산투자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시총이 낮은 탓에 적은 소액만으로도 큰 돈을 벌수 있는 게 바로 이런 관련 후속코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보를 다 아는 상태에서도 이에 를 잡지 못한다면 또다시 다음 상승 사이클인 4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야 이렇게 리플 관련 후속 코인들을 찾아서 우리가 큰 돈을 벌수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단 6개월 10만 원만으로 5억을 만들었던 트레이더가 공개하는 월가의 비밀 노트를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 연수익 30억을 찍는 현직 미국 퀀트 트레이더들과 뉴욕 헤지펀드 이사진들만 내부용으로 사용하는 절대 기밀 매뉴얼입니다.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 보아도 자산 운용사들의 보고서에도 심지어 글로벌 금융업계 세미나에도 단한 줄도 나오지 않는 정보인데요. 이 영상에 투자할 단몇 분, 그 안에 잡지 못하면 기회는 사라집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10년 동안 비트코인의 연평균 수익률은 S&P500을 40배가량 앞질른 지오래입니다 숫자만 보아도 전통 자산과는 완전히 다른 판이 펼쳐지고 있죠. 당장 올해 1월만 하더라도 미국에서 스팟 비트코인 ETF가 출시되자마자 400억 달러가 넘는 자금이 몰렸고 지난 2024년 한해 스테이블 코인 결제액이 27조 달러를 넘기면서 비자와 마스터카드의 연간 처리 액수를 합친 규모를 추월했는데요. 이로써 암호화폐의 고질적인 의문 부호였던 코인은 실사용이 없다라는 오래된 평균 또한 사라지면서 이제 코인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역대급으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대중에게 알려진 2017년만 하더라도 이미 단돈 50만 원으로 4개월 만에 1억 원으로 불린 사례가 있었고요. 2022년에는 57만 원 만으로 10억을 만든 투자자가 있었으며 작년 2024년에는 소행만으로 15억을 만들어 대박을 낸 공무원의 사례도 있었습니다. 더욱이나 2025년에는 미국의 대통령마저 코인으로 1조 원 가까이 수익을 내면서 현재에도 코인 투자만이 서민과 재벌의 경계를 허무는 유일한 해답이 되었다는 건데요. 단돈 만 원, 5만 원만 제대로 된 코인에 투자해도 하루 만에 단칸방에서 한강뷰 아파트로 이사갈 수 있다는 말이 이제는 농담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을 둘러보았을 때 코인 투자로 수억 대의 부자가 된 사람들을 찾아보기 어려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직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이제는 몸집이 너무나도 커져버린 메이저 종목에만 몰리는 군중심리 때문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2021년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갱신했을 때 국내 업비트 거래소 기준 그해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던 코인은 1위 디센트럴랜드가 4,000% 상승을 했고요. 2위로는 보라코인이 2,385% 상승, 3위에 칠리즈코인이 2,78% 0 상승을 기록하며 2021년 가장 높은 폭등을 보였던 종목으로 뽑혔습니다. 한마디로 상승장에서의 수익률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이 아니라 바로 위에세 가지 중소형 종목들이 더 높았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저런 아무도 모르는 폭등 종목은 도대체 어떻게 찾느냐란 말인데 현재 코인 투자는 3천만 개가 넘는 코인 종목 중 하나를 무작정 집어드는 게 아니라 오로지 기관자금 전용 용 게이트를 통과한 코인만 담아둬야 한다는 겁니다. 즉, 미국의 대형 기관들이 매집하는 주도 섹터와 그 테마를 따라가야 한다는 말인데요. 2021년까지의 암호화폐 시장은 개인 투자자들의 투기판이었다면, 2025년의 시장은 기관 자금이 곧 가격인 구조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기관 참여가 본격화된 현물 비트코인 ETF는 출시 16개월 만에 400억 달러가 넘는 순 유입을 기록했고요. 운용 자산만 1경 6천조를 굴리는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자사의 비트코인 ETF IBIT를 출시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쓰러 담기 시작했으며 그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현재 기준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에 이어 2위를 기록했고 2026년에는 보유량 1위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쥐고 흔드는 것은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의 작은 투자금이 아니라 이처럼 대형 기관 블랙록의 자금 운용 방향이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블랙록의 결정 없지는 단 하루라도 가격이 오를 수 없다는 뜻이고요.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남았죠. 이제 코인 시장 대형 기관이 주도한다는 건 알았는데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이 투자하는 다른 코인과 다른 테마는 무엇이냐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대형 기관들은 절대로 한 종목 한 테마에만 자금을 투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 주제이자 2025년 올 한해 기관들이 가장 치밀하고 거대하게 준비 중인 테마 바로 실물자산 토크나 토크니제이션 다른 말로는 RWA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물자산 토크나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부동산 장기국채 주식 등 비싸고 덩치가 큰 건물이나 가격이 비싼 채권 주식 같은 무형자산의 투자상 품을 조각조각 나눠서 코인으로 사고 팔수 있게 만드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1억짜리 건물을 통째로 살수 없다면 이 건물 지분을 아주 얇게 나눠서 만원 심지어는 천원 단위의 코인으로 쪼갠 뒤그 코인을 거래시장에 올려놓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해당 건물 지분에 대해서 24시간 내내 사고 싶을 때살수 있고 스마트 컨트랙트가 자동으로 거래도 해주기 때문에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 수익이나 이자 또한 내가 산 코인만큼 나눠서 자동으로 내 지갑에 꽂아준다는 겁니다. 게다가 복잡한 중개나 서류 결제를 맞는 과정도 필요 없기 때문에 수수료와 인건비도 제로에 가깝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미국 대형 기관이 RWA에 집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미국의 금리 방향을 결정하는 국채를 팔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미국의 최대 문제는 정부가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하는 국채의 수요가 계속해서 최저치를 찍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채 수요가 줄어들면 국채의 가격이 내려가고요. 국채의 가격이 내려가면 금리 상승으로 이어져서 경제 전반의 부담이 커지는 것이죠. 따라서 금리 인하를 바라는 트럼프 대통령 또한 국채의 판매 부진을 해결할 방법이 필요했기 때문에 sec 또한 토크나 채권 주식 전면 지원 의사를 밝히면서 rw A 규제 장벽을 허물 것을 지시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RWA의 막대한 자금을 퍼붓고 있는 곳이 바로 세계 최대 자산 운영사 블랙록 입니다. 달러, 국채, 부동산 등을 코인으로 살수 있는 비들펀드를 출시하자마자 한달 만에 자산가치 2조를 달성하며 200% 상승을 기록했는데 이 비들펀드에 포함된 코인으로는 이더리움을 시작으로 무려 11억 이상 매수를 하였고요. 이 덕분에 이더리움의 가격도 수직 상승을 기록했었습니다. 뒤이어서 비들펀드에 포함된 폴리곤이 한달 만에 102% 급등 아발란체가 한달 만에 85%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달성했었고요 앱토스는 무려 보름 만에 440%의 급등을 기록했었습니다 심지어 가장 최근에 온도코인 또한 블랙록의 비들펀드에 추가되면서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받자마자 1년 만에 초기 상장 대비 4200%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은요 블랙록이 리플 ETF를 출시하려고 한다는 뉴스가 나오는 이유 또한 블랙록의 비호를 받고 있는 온도코인이 리플 레저 토크나 펀드에 투입되기 때문에 때문입니다. 즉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리플 ETF도 결국 블랙록의 RWA 비들펀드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이고요. 그럼 이제 정답이 보이시죠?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현직 미국 퀀트 트레이더들과 뉴욕 헤지펀드 이사진들이 몰래 담고 있는 블랙록 비들펀드에 추가될 코인 종목들을 미리 선점하셔야 합니다. 이 연관성만 잘 추적하면 앞으로 어떤 종목이 오르는지 찾는 것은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종목은 6개월에 걸쳐 분석한 끝에 찾아낸 비밀스러운 종목인데요. 온더코인과 리플 애플보다도 더큰 폭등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블랙록의 토크나 프로젝트 비들 펀드의 가장 큰 비중으로 편입될 코인이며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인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온도 파이낸스가 주최한 rwa 행사에 참석하며 함께 개발에 투자를 시작한 코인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게다가 블랙록의 rwa 펀드 기획 문서를 살펴보면 이 종목이 내부 문서에서조차 암호 이름 프로젝트 x로만 불리는 계획에 포함된 숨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실물자산 토크나 rwa의 이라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현재까지도 이미 블랙록 포함해서 12개의 헤지펀드와 4개의 글로벌 은행이 콜드 월릿 담보 계약을 맺어 대규모 기관 자금 또한 대기 중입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 0.22 달러, 우리 돈약 300원에 불과합니다. 뉴욕 분석가들이 최소 6개월 목표가 3만원, 초강세 단계에 돌입하면 무려 10만원까지 뛴다고 하는데, 30만원 넣으면 6개월 뒤에 2억 4천만원, 상승장이 돌입하면 거의 10억원에 가까운 숫자가 찍히는 셈이죠. 제가 종목의 이름을 가려놓긴 했지만, 이건 제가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닙니다. 최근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한 정보를 몰래 유료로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영상 내에서는 제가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료 판매업자들을 가려내기 위해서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선정해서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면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정보를 공유해 드리는 중이고요. 혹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신 뒤 마찬가지로 응답란을 완성해 주시면 응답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돈 투자하지 마시고요. 한끼 식사, 커피 한잔 정도의 금액, 단돈 5천 원에서 만원 정도만 투자해 보시는 거. 드리고요. 일단 블랙록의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면 사전 판매 물량이 300만 개 정도로 한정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빨리 담아두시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절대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그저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합니다. 혹시라도 저를 사칭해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즉시 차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블랙록이지이봉을 들고 트럼프가 규제의 빗장을 풀고 미 정부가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옮기는 금류를 터트리는 지금 이세 가지 조건이 정확하게 겹치. 좌표는 바로 토크나 프로젝트 RWA 하나뿐입니다. 30만원으로 9억원을 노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 그 문이 닫히기 전에 여러분들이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오늘처럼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